안녕하세요. 말본TV 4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건설현장 용어 바로잡기 23번째 시간으로 답빠란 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답빠란 말은 예상외로 건설 현장에서 아직도 많이 쓰고 있는 일본 용어 중 하나입니다. 답빠라고 네이버에서 이미지로 검색해보면 건설 현장뿐만 아니라 이렇게 물류나 산업체 등의 고소작업 등에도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일본 백과에서 답빠로 검색해보면 건축 구조물의 어느 부분의 높이, 처마의 높이, 바꾸어 말해 일반적으로 속어로 키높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야후자판에서 답빠로 검색해보면 이렇게 건물의 높이에 대한 이미지들이 많이 뜹니다. 한자를 풀어보겠습니다. 입의 후는 서다란 뜻의 다츠, 음은 리츠입니다. 단은 훈이 끝, 가란 뜻의 하, 음은 탄입니다. 로바다야키에서는 단이 하타라고도 읽습니다. 우리 한자어로는 설립, 끝단이 됩니다. 답빠는 이유 없이 높이, 키로 바꿔 써야겠습니다. 답빠와 연관된 용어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답빠와 같은 뜻의 다까사는 높이로, 뎀바는 윗면으로, 우와바는 윗면으로, 시따바는 아랫면으로 바꾸어 써야겠습니다. 오늘은 건설 현장 용어 바로잡기 23번째 시간으로 답빠란 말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